여러분, 손톱 엄청 많이 길었죠? 징그러라. 이게 다 제 손톱이에요. 연장이 아니라. 그래서 이 손톱 바꾸러 가요. 예쁘게 바꾸고 올게요. 그냥 이렇게. <laughs>
<laughs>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쁘게 모아줘요, 살짝.
올려서.
이렇게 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네, 가만히 있고 옆에 걸로 찍어주세요. 이거 맞아요? 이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말해도 돼요?
네.
찍고 있어요.
그거 눌러주세요.
이것도 눌러요?
네. 좋아요. 됐어요?
된 거야?
여러분, 손톱하고 왔어요. 손톱 어떤가요? 초점! 초점! 여러분, 손톱하고 왔어요. 어때요? 깨끗하죠? 네일 변천사를 보여드렸더니 선생님이 엄청 좋아하시네요. 내가 또 뿌듯합니다. 다음엔 또 무슨 네일을 할까나? 이 네일은 이제 공부 네일. 공부에 집중하기 위해서 손톱을 깨끗이 정리를 했죠. 반대손도 짠! 이게 낫나? 너무 이쁘다. 여러분, 오늘 제 얼굴이 왜 이러죠? 당신들한테 물어봤자 뭐 그건 없지만, 답을 못 찾지만, 날씨가 너무 좋네. 날씨가 좋은 관계로 집에서 아이스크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앞머리가 있었어서 그런지 여기 여드름도 너무 많이 나고 최악이야. 오늘 먹을 아이스크림을 사실 어제 샀는데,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 여기에 숟가락이 그려져 있잖아? 숟가락이 없어. 안에 있을 줄 알고 아 숟가락 있나 하고서 열어봤는데 숟가락이 없는 거야. 그래서 못 먹어서 그냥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헉! 우와! 아니야, 녹차네. 녹차지. 완전 맛있어. 근데 진짜 이 그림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 진짜 맛있어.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이제 곧 공부할 시간인 2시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간식을 먹으면서 좀 아까 이미 먹었지만 이번엔 진짜 공부를 위한 간식을 먹는 거죠. 그래서 커피 그리고 트윅스. 제가 초콜릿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친구가 사줬거든요. 이거 사준 친구가 초콜릿을 사줬거든요. 거의 한 달 만에 먹는 것 같네. 아우, 잠이 안 깨서 피곤해가지고 자꾸 드러눕고 싶고 자꾸만 <clears throat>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자꾸만 공부할 생각이 없으니까 달달하게 해줘볼게요. 어제 교수님이랑 공부했던 거를 한번 볼게요. 어제 투부정사. 아, 시작도 안 했는데. 뭐지? 여러분, 저에게 택배가 왔거든요. 짜잔. 라운드 어라운드에서 그 브랜드에서 선물 택배가 온 것 같아요. 제가 빠르게 구경시켜드릴게요. 짜잔. 제가 이 브랜드를 좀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이 브랜드 이벤트 신청을 해가지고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선물을 받았답니다. 이거 유료 광고인가요? 유튜브에? 저는 유료 광고인가? 로또도 유료 광고인가? 로또 당첨되는? 토너를 선물 받았는데 이 토너에 대한 리뷰는 다음 영상에. 누구냐 넌? 감사합니다. 당첨돼서.
는 숲이고 preservation은 이제 보존, 숲을 보존하는 노력 이런 거지. 그다음에 이제 3번 같은 경우는 we 주어, need 동사, need to 동사, 그러니까 need to는 조동사니까 reschedule까지가 동사겠지. complete가 to complete 해서 이 complete는 동사야, 완성하다. 근데 complete가 완성하다는 동사의 뜻도 있고 형용사의 뜻도 있어. 완전한.
한 수업을 듣는데 노트를 4장이나 쓰네? 얘들아, 내 손톱 너무 이쁘지?
무슨 볼펜 사용하세요?
아, 제 펜 궁금하다고요? 시그노 0.38이에요. 보이시죠? 시그노 0.38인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여러분 시그노 많이 쓰셨죠? 공부할 때 시그노 요거의 21세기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대판, 과거판. 너무 귀찮잖아 이거. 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고서 또 이렇게 또 잠그고. 그쵸? 근데 얘는 이렇게 하면 돼서 쉽습니다. 교수님이랑 2시간 40분 정도 공부를 했고요. 5시까지 쉬다가 나가볼게요. 아닌가? 그냥 집에서 공부할까? 막 땀이 나가지고 선풍기를 쐬고 좀 누워있을게요.
One hour later.
머리가 왜 이런지 서술하시오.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지? 아니, 좀 10분 정도 누워있었더니 이러네. 정말 최악이야. 직모의 안 좋은 점인가? 축구 봐야 돼, 축구. <gasps> 우리 집 32도라고? 어쩐지 너무 덥더라. <gasps> 너무 더워. 이거 완전 나만 선호 사상이야.
못 먹어, 너 다.
내가 다 먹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복날이라서 맛있는 삼계탕 먹어. 토익 시험 신청을 하는데 토익 금액은 48,000원이고 그나마 할인받을 수 있는 게 카카오페이로 2,000원 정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익 준비물, 저는 자격증 시험 볼 때 항상 접수한 걸 이렇게 인쇄해서 가져갔거든요. 근데 토익 시험은 필요 없나 봐요. 아, 진짜 내가 계속 인쇄할 생각밖에 안 하고 있었는데. 짜잔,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토익 꿈도 꿨어요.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으면.
에휴, 화이팅! 버스 타야 돼. 버스, 버스, 버스. 길바닥에서 채점 중 틀렸어요. 제가 밥값을 못하는 줄 알았는데 리스닝은 100개 중에 64개나 맞았어요. 대박. 64점이면 사실 합격이거든요? 그 옆에 있는 저 친구 RC도 이 정도로 맞으면? 안녕. 오늘 주말 아침 8시입니다. 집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독서실에 가고 있어요. 깜찍하죠? 우리 은비가 사준 거예요. 아주 콧구멍이 시원시원하구만 덕분에. 말씀둥 화이팅!
장작 10시간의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가려고요. 여러분, 제가 10시간 동안 공부를 하고 나왔습니다. 예! 여기가 좋겠다.